아저씨 여의도요. 빨리 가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청각장애인 기사님이 운행하는 택시입니다.
아저씨, 그냥 저 내릴게요.
아, 바빠 죽겠네.
저희 아저씨, 아저씨 택시 운전해도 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기사님.
안녕하십니까? 청각장애인 기사님이 운행하는 택시입니다. 태블릿에 원하는 목적지를 입력해주세요.
가양역. 네. 히터 조금 줄여주세요.
메시지를 전송하였습니다.
네.
목적지 근처입니다. 상세한 하차 지점을 말씀해 주세요.
가양역 3번 출구.
메시지를 전송하였습니다.
4번 출구요. 감사합니다. 기사님하고 생각보다 의사소통이 잘 됐어요. 히터가 뜨거워서 줄여달라고 했는데도 줄여주셨고, 아까 가양역이라고 입력을 했는데 중간에 4번 출구 쪽으로 좀 바꿔달라고 했는데 말씀드렸는데 그냥 일반 택시랑 큰 차이 느끼지 못하고 잘 도착한 것 같아요.
얼마 안 갈 거예요. 편해.
어떤 점이 편하셨어요?
아니, 친절하게 해주고, 이것을 잘 못 알아듣어서 그러지, 이거 누르고 하고.
전혀 불편하시지 않았다는 거죠?
예.
선생님 감사합니다.
예.
메시지를 전송하였습니다.